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8장 1절에서 13절 8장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절은 8절 그들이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실 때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히브리서는 극심한 박해로 인해 다시 유대계로 돌아가려는 유대 기독교인들과 배교하기 쉬운 신자들을 상대로 쓰여진 서신서이기에 교육적이고 양육적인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7장에서 9장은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원형이 되심을 설명하면서 이제 7장에서 아비멜렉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 예수님은 흠이 없고 온전케 하신 분이심을 읽었습니다. 이제 8장은 예수님이 새 언약의 대제사장이시고 하늘 성소의 대제사장이심을 강조하며 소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1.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 지극히 크신 이 보좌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히브리서의 기자는 흔들리는 유대 기독교인들에게 여태껏 반복해서 말했던 메시지의 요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우리에게 이미 있던 것에 견고히 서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요점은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옛 언약에 근거해서 세워진 인간 대제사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맹세로 세워진 새 언약에 근거한 천상의 대제사장이십니다. 1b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늘 보좌에 앉으셨다는 것은 완주하여 다 이루시고 완전한 승리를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렇게 강력한 권능의 예수님을 의지하여 아무리 핍박과 환난이 심해도 우리 성도들은 다른 것을 보지 말고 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삶이 요점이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은 지금도 하늘 성소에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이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여기서 성소와 장막은 옛 언약을 보면 출애굽기 25장에서 40장 성소 장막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 내용은 모세의 율법의 옛 언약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세의 성소와 장막이 이 땅에 지어진 하늘 성소의 모형이라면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은 하늘 장막의 완성된 실체요 원형으로 세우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3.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4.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구약 백성은 매번 주님께 나갈 때마다 짐승을 잡아서 속죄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하늘 성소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친히 십자가에 속죄물로 드려 우리를 구속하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사 누구든지 그 피를 믿음으로 깨끗게 되어 담대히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은혜를 덧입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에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은 이 땅의 제사장은 그러는데 예수님은 하늘 성소의 대제사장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3장 9장 13절에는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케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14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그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때문에 때가 되면 이 땅의 모형은 다 사라지겠지만 믿는 우리에게는 실체가 있습니다. 그것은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깨끗게 된 성도들이 주님의 은혜로 영원한 하늘 성소 참 장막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5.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이제 출애굽기 25장 40절을 보면 너는 삼가 그 산에서 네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내산에 올라가서 모세가 봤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영의 눈을 뜨게 해주셔서 하늘에 있는 성전의 원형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모양새가 성소의 성소와 지성소가 있는 모양이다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내려와서 본대로 하늘 성소의 모형으로 성막을 이제 25장부터 40장까지 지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형의 실체는 하늘에 있고 이 땅에 있는 것은 그 모형의 그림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원형을 따르고 그 실체를 그래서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하나님의 영광을 본 자가 이 땅에 그 영광을 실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6장에서 이사야는 이 하나님의 영광의 실체를 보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천사들의 창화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때 그는 고백하기를 나는 입술이 부정한 주께서 여호와의 영광을 봤다. 그는 <clears throat> 실체를 보고 그 모형이 문제가 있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런 것을 천사가 제단 숯불로 6장 7절에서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서 나왔으니 내 악이 제하여졌고 내가 사하여졌느니라. 새롭게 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영이 실체가 되고 이제 육체는 그림자일 뿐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반대입니다. 육이 영원한 실체인 줄 착각하고 죽을 때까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이 땅에 매여 살아갑니다. 영적으로 무지하기 때문에 원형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이 친히 눈을 열어주셔야만 원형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영광을 보지 못하니 모형과 그림자가 전부인 양 그것만 보고 나가니 얼마나 어리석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을 말하면 영이 실체이고 잠시 나그네같이 사는 이 땅의 육체는 그림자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재림하신 그날에 우리의 영이 그날 부활하게 되는데 그 영의 새로운 신령한 부활의 새 몸을 영원히 입혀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2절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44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그날에 우리의 욕된 몸은 죽어 썩어 없어져 버리겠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첫 열매가 되사 이 예수를 믿는 우리도 부활의 신령한 새로운 새 몸을 덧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까막눈인 어리석은 자들은 이미 구약에 다 없어졌는데도 여전히 율법과 성전 제도에만 매달려서 경건의 모양을 갖추며 모형만 찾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경건의 능력을 덧입고 영적인 실체인 원형을 보고 본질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인간의 죄를 지적하고 죄인임을 깨닫게 할 뿐 죄악된 인간을 온전히 지킬 능력이 없고 결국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탄식하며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3장 23절에서 믿음이 오기 전에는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옛 언약에 있던 사람들은 결국 다 예수님이 새로 만드실 새 언약의 그림자라는 것입니다. 6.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이시라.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믿음의 실체인 원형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영원한 하늘 장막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은 모형이고 하늘나라가 실체입니다. 이 땅은 잠시 거쳐가는 나그네가 됐고 영원한 본향으로 돌아가는 것이 바른 삶의 방향을 믿는 사람들이 입니다. 우리가 비록 육신의 몸을 입고 있지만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요 실체가 되시는 이 대제사장 예수님을 바라보고 따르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7. 저 첫 언약이 무음이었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느냐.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부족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첫 언약도 무음하고 완전합니다. 문제는 이 첫 언약을 사람들이 못 지키니까 문제지 언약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은 결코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첫 언약을 지키는 것이 문제가 없으면 두 번째 것이 필요가 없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 것이 필요한 것은 뭔가 사람에게 문제가 있어서 사람이 지킬 힘이 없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겠다는 것입니까? 8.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구약에서 주신 율법은 이제 예수님께서 신약에 와서 새 언약으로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의미는 옛날의 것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주는 의미가 아닙니다. 완전히 본질 자체가 <clears throat> 제가 다른 언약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율법적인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믿고 의지하는 죄인에서 의인으로 완전히 본질적인 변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행위와 공로로 불가능한 오직 죄 없으신 예수님의 보혈의 피의 공로만으로 가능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할 때만 이 구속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덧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히브리서 기자는 이제 9절에서 11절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셨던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14절 34절 말씀을 인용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9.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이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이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4, 6절 말씀에 기초해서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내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는 말씀을 순종했었을 때 주어진 것입니다. 옛 언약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성취해 주시겠다는 쌍방 계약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패역한 이스라엘은 이 언약을 불순종하여 언약을 파괴시켰습니다. 그러나 이 새 언약은 과거 출애굽할 때 주어졌던 언약과 전적으로 다른 새 언약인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행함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아주 전적으로 새로운 것인데, 그럼 이것은 어떻게 새롭다는 것입니까? 10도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과거에는 하나님의 언약 밖에 있는 돌비에다가 기록하고 두루마리에다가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주실 새 언약은 성령께서 나의 생각에 조각칼로 새겨주시고 나의 마음에다 또박또박 잘 박힌 못과 같이 기록해 주시고 생각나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이 새 언약의 특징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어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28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이 새 언약을 믿을 때 하나님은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이 내 백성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옛 언약은 쌍방의 합의에 의해서 약속되었지만 이제 새 언약은 쌍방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기 백성들을 하나님 백성 삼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절대 주권적으로 새 언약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가 되면 마침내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주심으로 말씀을 성취하시고 믿는 자에게 새 언약을 주셨습니다. 이 새 언약은 성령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공생애 마지막 다락방 설교에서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 성령에 대해서 쭉 말씀하시고 십자가에서 새 언약의 피가 되시고 부활하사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공생애기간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신 임마누엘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이제 성령이 오셨을 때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신 분, 내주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이 오심으로 이제는 말씀이 내 안에, 내 생각과 마음에 새겨주시는 것입니다. 때문에 성령 충만하게 되면 나의 생각에 말씀이 새겨지고 나의 마음에 잘 박힌 못과 같이 말씀을 굳게 붙잡아 주시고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부어주셔서 내 안에 권능으로 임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과 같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나는 죽고 오직 그리스도가 사셔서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친히 관계 속에서 성령 충만하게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때문에 내가 억지로 할 필요가 없고 그렇다고 남의 눈치를 볼 것도 없습니다. 내주하시는 성령님께 다만 맡기고 다만 말씀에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해 나가면 성령께서 일하시고 친히 다 온전케 하시고 완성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내가 내 행위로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완성이 안 되고 많아봐야 70%, 겨우 80%에 머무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맡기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속에서 성령으로 완성시키사 내 내 영에 안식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37편 55절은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으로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 온전히 맡기게 되면 안식과 평안을 주시고 성령께서 친히 완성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이 정규직과 비정규직은 과의 관계와도 같습니다. 정규직은 이 포도나무가 붙어 있듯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듯이 정규직은 아파도 급여가 나오고 또 선생님들은 방학을 해도 급여가 나옵니다. 그런데 비정규직은 일할 때만 월급 받고 일 안 하는 방학 때는 1원 하나 받을 수 없기에 방학이 좋은 게 아니라 또 다른 일감을 찾아서 열심히 일해야 되기 때문에 불안하고 피곤할 뿐입니다. 때문에 예수를 믿어도 비정규직으로 믿고 심지어 알바로 시간당 일당으로 믿는 사람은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새 언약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는 비정규직이 아니라 정규직입니다. 이런 새 언약의 피에 견고히 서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하시면서 가족으로 이 관계 속에서 일하심을 말씀하시는데 이게 새 언약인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에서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 새 언약은 우리를 결코 정죄치 않고 이 사망의 몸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십니다. 히브리 기자는 유대 기독교인들이 이 새 언약 안에 성령의 내주하심을 따라 이 길을 가라는 것입니다. 11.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돌판에 새겨졌던 옛 언약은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주어졌다만 새 언약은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모든 열방 백성들에게 다 주어진 은혜의 새 언약입니다. 이 새 언약을 세우신 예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12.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13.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을 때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새 것은 새하는 것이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옛 언약의 기준에 의하면 불의한 것을 심판하셨는데 이제 새 언약의 근거에서 불의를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또 예전에는 옛 언약이 지은 대로 정죄함으로 낡아지고 쇠해져서 결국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세워진 이 새 언약을 붙드는 자의 죄를 다시는 기억치 않고 영원히 용서하겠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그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영원히 돌보시는 대제사장 예수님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새 언약의 은혜가 옛 언약에 비해서 얼마나 뛰어난 것입니까? 유대교 그리스도인들은 이 새 언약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이 대제사장 예수님이신 이 성령의 법인 새 언약을 굳게 붙들라는 것입니다. 이 새 언약의 말씀이 초대교회 기독교를 버리고 유대교로 돌아가려 흔들리는 그들에게 이 얼마나 큰 힘과 용기가 되었겠습니까? 아, 맞아. 우리 예수님은 새 언약의 대제사장이시지. 우리가 지금 어려운 핍박이 있다고 해서 과거처럼 우리 힘으로 도저히 지킬 수 없는 굳은 살과 같은 옛 언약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비참하고 어리석은가. 까짓것 핍박이 좀 있으면 어때? 핍박 받지 뭐. 이 새 언약의 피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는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나를 완전한 대로 인도하시는 삶이 복된 삶이라는 것을 깨닫고 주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다시 언약의 피 예수님을 굳게 붙잡는 것입니다. 히브리 기자는 너희가 초보에 머물러 있지 말고 성령 안에서 새로운 새 언약을 굳게 붙들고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자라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읽었던 히브리서 1, 2장, 6장 1, 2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초보를 버리고 완전한 대로 나갈지라 했습니다. 이 완전한 대로에서 완전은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목적이 이끄는 삶을 쓴 릭 웨런이 사도행전 13장 36절 다윗은 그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었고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여기서 하나님의 뜻을 NIV에 보면 God's purpose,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 섬기는 삶이 목적이 이끄는 삶인데, 새 언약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부르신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삶은 성령의 생명의 법인 새 언약이 아니면 이루지 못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예수님과 이제 사랑의 관계성을 회복하고 예수님의 품에 안겨 있는 요한을 볼 때 부러웠습니다. 요한복음 21장 21절 이르되 베드로가 그를 보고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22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초보에 머물러 있지 말고 성령 안에서 피로 세운 새 언약을 굳게 붙들고 비교하지 말고 부르심에 따라 내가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자라가라는 것입니다. 이러할 때 주님의 기쁨이 되는 온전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우리의 노력과 율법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새 언약의 피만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성령 안에서 온전케 되며 완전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어 주심을 감사 찬양 드립니다. 저희가 흔들리기 쉬운 이 시대에 새 언약의 피 예수님을 굳게 붙들고 말씀과 기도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이 조각되고 주님을 깊게 경험하며 온전히 승리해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 복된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8장 1절에서 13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감사합니다.